남근당에 부적들이 많이 이렇게 보이는데 보니까 좀 남자 그 성기 모양?
예. 예. 예.
형상이 되게 많더라고요.
예.
<laughs> 그게 어떤 부적이에요?
제 전안이고 옆방에 보면 또 남근당 따로 모셔놨잖아요. 이제 거기에 저는 그 남근 부적이 있어요. 근데 그 부적은 재물을 뜻하기도 하고 여러 가지 어떤 그런 뜻이 있습니다. 남근은 말 그대로 힘을 상징하기도 하고 큰 부를 상징하기도 하고, 그래서 제가 내리는 부적이에요. 제가 이제 꿈으로 선몽을 받고 남근 형태에 의뢰하시는 이제 손님들의 재물이라든지 아니면 사업을 하고 계신다면 사업이 왕성하게 잘 될 수 있도록 염력을 발휘해서 이렇게 이제 부적을 내려드립니다. 그래서 지금 제가 이제 여러 가지 <laughs> 남근 부적을 내려서 놨는데, 저는 이제 제 전안에서 점사를 보고 손님들 또 한 번 더 가셔서 절을 한번 하십시오라고 하거든요. 이제 가서 보시고 선생님 저 부적은 뭔가요? 라고 이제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어요. 제가 이제 설명을 하면은 저도 나중에 소장하고 싶네요 라고 해요. 여러 가지가 있어요. 저 남근 부적이 재물 부적, 인연을 만나게 해달라는 부적, 뜻을 이루어지게 해달라는 부적, 그리고 관재가 있으신 분들은 또 관재막이 또 부를 또 제가 첨가해서 제가 또 내리기도 합니다. 얼마 전에도 남자분이 가지고 싶다라고 하셔서 내려드렸었는데 보물처럼 이렇게 지니고 다니셔요. 그래서 저한테 항상 전화도 오시고 그러시는데 들고 다니시면서 뭐가 뜻하는 대로 뭐가 잘 되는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든대요. 그리고 제 친구 시장에서 또 옷장사 하시는 친구가 있어요. 예, 그분한테도 제가 올해 또 선물로도 드리기도 하고.
정력도 좋아져요?
에이 <laughs> 건강할 수 있게 건강 지켜달라고 또 그런 의미로 또 제가 이제 기도를 하고 내리면은 또 뭐 그럴 수도 있겠죠. 제가 내려가지고 제가 또 지니고 다니기도 해요. 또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나비부에, 그 다음에 인연 성취부에, 그 다음에 여우 생식기가 있어요. 옛날에는 장희빈이 그 임금을 홀리기 위해서 노리개에다 여우 꼬리를 달았대요. 그래서 이제 그것이 이제 뭐 여우 생식기로도 이제 변했는데, 남자들도 여우 생식기를 해요. 남자들은 수컷의 생식기를 들고 다니고, 여자들은 이제 암컷의 생식기를 이제 들고 다니기도 하고. 안 믿는 분들도 많이 있겠지만, 어찌됐든 저 같은 경우는 신기자 이전에 저도 이렇게 그 여우 <laughs> 생식기 부적을 한번 지니고 다닌 적이 있어요.
<laughs> 두령님은 부적을 어디다 이렇게 놓고 다니세요?
저는 왼쪽 가슴, 제가 이제 제 지금 신아버지한테 받아가지고 왼쪽 가슴이 지니라고 해서 이렇게 심장 쪽이니까 지니고 다닌 적이 있었습니다. 남근 부적이라든지 아니면은 재수 부적이라든지 뭐 이런 부적들은 제 지갑에 넣어가지고 다닙니다.
지갑.
근데 보통 부적은 1년이 지나면 다시 해야지 돼요. 그리고 버리는 것이 아니라 불로 태우셔야지 되고요.
아.
1년이 지났을 시에는. 자, 감사합니다.